반려견도 치매에 걸릴 수 있다. 반려견이 만약 집안에서 길을 잃거나 벽에 부딪히는 모습, 주인을 못 알아보는 모습, 초점 없는 시선이나 이유 없이 짖는 행동, 배변 실수 등을 보인다면 의심해봐야 한다. 반려견 치매는 인지 기능장애 및 행동 변화 등을 일으키는 뇌질환의 일종으로 사람의 알츠하이머 증상과 유사하다. 캘리포니아 대학 데이비스 수의학과 연구원들은 반려견의 치매가 구에서 십 세경에 시작될 수 있으며 십오에서 십육 세계 중 약 육십 퍼센트가 그 증상 중 하나를 겪는 것으로 본다고 말한다. 반려견 치매를 주인이 알아차리기 어려운데 이는 노령견의 증상과 유사하거나 복잡한 건강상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반려견의 행동을 살피고 징후 여부를 확인해 전문가에게 문의하는 것이 최선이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반려견 치매의 치료법은 아직 없어 결국 그 위험을 줄이는 것에 노력해야 하는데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운동이다. 워싱턴대 연구팀에 따르면 활동적이지 않은 반려견이 운동 및 산책 등을 즐기는 활동적인 반려견들보다 치매 위험이 육 점 사칠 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게임을 함께하거나 트릭을 가르침으로써 두뇌 활동을 촉진시키는 것, 새로운 경험에 노출시켜 사회화를 유지시키는 것도 바람직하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을 줄여주는 관리도 필요하다. 식단 역시 반려견 치매 예방에 중요한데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항산화제 등 영양제나 보조제를 먹이는 것도 좋다. 기사가 유익하셨으면 케미컬뉴스를 구독해주세요.